자, 삼백사십칠 번입니다. 자, A집합과 B집합에 대해서 교집합에 속하는 모든 정수인 원소의 합을 구하시오. 자, A집합부터 보겠습니다. 자, 구의 x제곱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삼의 x제곱 플러스 이십칠이 자, 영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했습니다. 자, 치환을 해줄게요. 구의 x제곱이 삼의 x제곱의 제곱입니다. 그죠? 저희가 삼의 x제곱을 p로 치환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p제곱 마이너스 십이 피, 자, 삼의 x제곱이 p가 되겠죠. 자, 이십칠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자, 삼, 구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삼이라는 값이 나오고 여기서 구라는 값이 나오죠. 자, 오른쪽이니까 사입니다. 삼보다 크거나 같고 p는 구보다 작거나 같다죠. 자, 저희가 지금 어, 이 p의 범위고 제가 x 범위를 구해야 되는데, 자, p가 삼의 x제곱입니다. 그죠? 그럼 지수를 보게 되면, 자, 구가 삼의 제곱이니까 실제 x의 범위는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그리고 B집합을 보겠습니다. 자, B집합을 보게 되면, 자, 사분의 일의 x제곱이 이분의 일의 x제곱의 제곱입니다. 자, 십이를 좌변으로 이항하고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치환을 하겠습니다. 이분의 일의 x제곱을 p로 치환하게 되면 식이 p제곱 마이너스 p 마이너스 십이는 영보다 작다가 되죠. 자, 삼, 사 마이너스 사 해주, 마이너스 사 해주시면 되고, 자, 그러면 p의 범위가, 자, 여기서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여기서 사가 나옵니다. 그죠? 근데 이분의 일의 x제곱은 영보다 큰 값입니다. 따라서 마이너스 삼은 범위에 들어가지 않죠. 그러니까 여기서만 보면 범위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어, 사보다 작다 이렇게 되는데, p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실제 범위는 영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이제 자, 이게 이분의 일의 x제곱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이분의 일 엑스제곱이 이의 마이너스 x제곱이고 사가 이의 제곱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x는 이보다 작다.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이렇게 범위가 나오겠죠. 자, 이 둘의 공통 범위인데 이 범위가 이 범위 안에 모두 들어갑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공통 범위가 돼요. 따라서 속하는 정수는 일, 이. 따라서 합은 삼이 되겠습니다.